안녕하십니까. 박동순 TV의 박동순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25일 음력 설날 오후 늦은 시간입니다. 여러분께서 어디에 계시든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운전을 하고 계시면은 차간 거리를 넉넉히 두어서 안전 운전하시기를 바랍니다. 4월 15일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꼭 84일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한 번이라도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자유우파가 4월 총선에 패배했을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소위 자유우파 정당들이 하고 있는 행태로 보아 자유우파가 이번 선거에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들 정당들은 통합을 함답시고 자유우파가 어떻게 선거에 이겨야 하는 데는 마음이 없고, 어떻게 하면 자기 당이 국회의원 자리 한 자리라도 더 얻을 수 있을까 하는 데 마음이 쏠려 있기 때문에 통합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사정입니다. 그리고 설사 통합이 된다 하더라도 통합된 신당이 선거에 반드시 이길 것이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여론조사에 의하면 그 전망이 반드시 밝은 것만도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은 황교안 대표의 리더십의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천 문제로 현역 의원들 간의 불화가 조성되고 있으며 공천이 결정되는 날 내부 분란에 빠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공천되지 못한 사람들은 땅을 떠나 무소속으로 선거에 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는 정치판을 새로 짜야 한다는 취지의 영상을 몇 차례 올린 일이 있습니다. 정치판을 새로 짠다는 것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있지만 1차적으로는 현역 의원들 곧 구정치인들을 거의 저는 공천에서 제외하고 각계각층의 유능한 젊은 남녀로 경선을 통해 후보자를 공천하는 것과, 그리고 국회의원의 세비 삭감과 모든 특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해도 유권자의 관심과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야당도 경선을 통해 후보자를 공천하려고 하는 정당도 없고 국회의원의 세비삭감과 특권 포기를 받아들일 정당도 없고 오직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 통합 운운하면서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자유우파의 선거 패배가 눈에 보이는 듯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영상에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전광훈 목사가 협력하여 총선에 임해야 한다는 것을 두 차례에 걸쳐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광훈 목사는 이승만 광장 집회에서 김문수 전 지사를 중심으로 선명 우파 정당의 창당을 선언했습니다. 자유한국당과는 완전히 결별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자유우파의 선거 필패가 분명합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253개 선거구에서 보수 우파의 여러 정당들이 난립하는 그러한 사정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보수 우파 측에서 자유한국당 후보, 김문수 당 후보를 비롯한 우후 죽순처럼 새로 창단된 후보들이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상대로 싸울 경우 승패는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대통령 선거와 교육감 선거에서 그 참담한 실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전광훈 목사와 김문수 전 지사는 그리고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선거 협력 문제를 재고해야 할 것입니다. 두 당이 각각 후보자를 공천하기 이전부터 협력하는 방안과 그것이 여의치 않을 경우 후보자 결정 후 각 당이 후보자를 결정한 후에 여론조사 등을 통해서 두 당이 한 선거구에 단일 후보를 내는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두 사람은 대한민국의 존망이 걸린 이 중대한 선거에 신중히 행동할 것을 간곡히 부탁하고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 말씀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